12월 18일 목요일 정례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외교부는 12월 19일 네덜란드 헤이그에 위치한 평화의 궁에 예술품 웃는 해치를 기증할 예정입니다. 국제사법재판소와 상설중재재판소가 소재한 평화의 궁에 우리나라의 예술품을 기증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번 기증식에는 조태열 외교부 제2차관, 이병석 새누리당 의원, 최종현 주 네덜란드 대사 등 우리 측 관계자와 버나드 보트 카네기 재단 이사장, 피터 톰카 국제사법재판소장, 송상현 국제형사재판소장, 권오곤 구유고슬라비아 국제범죄재판소 재판관, 그리고 제 네덜란드 한인동포 대표 인사 및 네덜란드 의회 관계자 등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해치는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지녔다고 알려진 우리나라 전통의 상상 속 동물입니다. 그런 점에서 이번 기증품이 법치와 정의를 중시하는 우리 전통을 알리면서도 국제사법기관이 소재한 평화의 궁과도 잘 어울릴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 질문 있으시면 하셔도 좋겠습니다. 네. 저 뒤에 먼저 네. 하세요. 먼저 하십시오.
일본 아사히신문 기자 히가시오카라고 합니다. 한미일 삼국 정부는 방위 관련 비밀 정보를 공유하는 각서를 연내 체결하기 위해 조정 중이라는 보도가 있었는데 사실관계 그리고 필요성에 대해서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우리 정부는 북한 핵 미사일 대응 위협 등을 위한 한미일 3국 정보 공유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다만 군사정보 공유의 구체 방안 등에 대해서는 주무부처인 국방부에서 검토 및 협의를 해오고 있습니다. 국방부는 동사안을 추진함에 있어 국민의 이해와 공감을 구하면서 투명하게 추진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예, 동아일보 조성호입니다. 관련된 질문인데요. 이 주무부처는 국방부이지만 지난 이명박 정부에서도 나타났다시피 협정을 체결할 경우에 이 정부를 대표해서 상대국과 협정을 체결하는 당사자는 외교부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외교부가 현재 이 문제에 대해서 어느 정도 관여를 하고 있는지가 궁금하고요. 또 하나는 이명박 정부 때 지금과 달리 이제 한일 양자 협정이긴 했지만 문제가 됐던 것이 국민들한테 충분히 알리지 않고 비공개리에 진행했다는 것이 문제가 됐는데 현재 이건 국민들한테 얼마나 알리면서 논의를 하고 있는지 이 부분을 좀 설명해 주십시오.
먼저 첫 번째 한 질문은 우리 조 기자님이 두 번째 질문할 때 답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처음에 과거 정부에서 추진했던 것은 양국 간의 협정을 체결하니까 양국 간의 협정은 그 분야에 상관없이 나중에 저희 외교부가 관여하게 돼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협상에 또 주체적으로 나가기도 합니다. 이번에 그 어떤 형식으로 될지 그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구체 방안에 대해서는 주무부처인 국방부에서 문의하는 게 좋을 텐데요. 참고로 말씀드리면은요, 이건 일반론적으로 제가 답변드리는 겁니다만은 각 부처는 자기 소관 분야에 대해서 제3국의 그 유관 기관과의 MOU, 기관 간 약정이라고 합니다. 기관 간 약정을 체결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뭐 외교부랑 상관없이 그런 한 목적성이 있으면은 그거는 체결할 수가 있고, 그런 사례는 뭐 아시겠지만 비일비재합니다. 그 다음에 말씀드렸지만 어떻게 이걸 군사 정보를 어떠한 방식으로 공유하느냐 하는 그런 방안 등에 대해서는 이것이 군사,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북한 핵, 미사일 대응, 위협 대응을 위한 그런 분야이기 때문에 주무부서인 국방부에 문의하시는 게 적절할 것으로 봅니다. 윤서령 기자, 아까 질문하실 거 있어요?
네, JTBC 윤서령입니다. 미국이 53년 만에 쿠바와 국교 정상화를 한다는 뉴스가 있었는데요. 이에 대한 우리 외교부의 입장이 있으시면 말씀을 해주시고요. 또 하나는 우리로서는 북한과의 관계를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미국이 쿠바 봉쇄가 지난 50년간 효과가 없었다. 그래서 새로운 접근 방법이 필요하다 이런 건데 북미 관계에 있어서의 정책 변화나 혹은 관계 정상화에 대해서 어떻게 전망을 하고 계신지요?
첫 번째 질문에 대해서 제가 먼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정부는 근본 미국과 쿠바 간의 관계 정상화 추진 합의를 중요한 진전으로 보고 이를 환영합니다. 우리 정부는 1999년 이래 유엔 총회에서 대쿠바 금수조치 해제 결의안에 계속 찬성해 왔으며 근본 미 쿠바 간 관계 정상화 합의 발표를 계기로 양국 간 새로운 시대를 향한 관계 개선 노력이 순조롭게 진행되기를 기대합니다. 두 번째 질문은 미 북한 관련이었나요? 어떻게 되나요? 미국의 쿠바 대쿠바 정책하고 미국의 그 대북한 정책과는 근본적으로 차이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아시겠지만요. 특히 그 쿠바와는 미국이 일방적으로 제가 아까 질문하셨던 내용대로 그 일방적인 제재 조치를 시행하고 있었고요. 그 북한 관계는 최근에는 아시겠지만은 그 핵 개발, 미사일 관련된 개발 관련된 유엔 안보리의 결의 위반, 또 9.19 공동성명에 에서 한 합의의 위반 등으로 유엔의 제재를 받고 있죠, 북한이. 물론 미 북한 양자 차원에서 미국의 관련법에 따른 일부 제재가 있습니다만은 크게 보시면은 북한은 유엔의 제재를 받고 있는 나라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럼 뭐 아시겠죠? 국제사회 조류는 아시겠지만 뭐 미얀마에서도 볼 수 있고 지금 미국 쿠바 간의 관계 정상화 그 발표에서도 볼 수 있듯이 개방하러 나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 국제사회에서 고립되어 있던 나라들이 국제사회의 일원으로 적극적으로 국제사회에 동참하려는 노력을 보이고 있는 그런 시점입니다. 저희는 이런 것을 감안해서 북한도 핵이나 미사일 문제에 대한 문제를 시급히 조속히 해결을 하고 국제사회에 동참할 수 있는 그런 길을 선택하기를 기대합니다.
관련해서 최근 한중일을 순방했던 성김 미국 국무부 부차관보가 순방 계기에 순방 말미에 북한 방문을 추진했었다는 언론 보도가 있었는데요. 시점상 한국을 방문한 이후에 북한 방문을 추진했다는 보도 내용이어서 이 방북과 관련돼서 우리 정부와 어느 정도 협의를 했는지, 그리고 미국 측은 방북 목적에 대해서 어느 정도 설명을 했는지를 좀 알려주십시오.
저도 그 기사를 봤는데요. 그 성킴 미 국무부 대북 정책 특별대표의 그런 일정, 구체적 일정에 대해서는 저희 정부가 확인 또는 부인할 성격의 사안이 아닙니다. 이거 관련해서는, 이 문제 관련해서는 미 국무부에 문의하는 게 적절할 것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쭤봤던 것도 이거 성김의 방북 여부보다는 우리 정부와 협의가 있었는지를 여쭤보는 겁니다.
글쎄요. 그러니까 그 자체를 먼저 이 사실 확인을 미 국무부에 해주시는 게 좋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참고로 제가 미 국무부 대변인이 그 답변한 게 있는데요. 아시겠지만 12월 17일 미 국무부 대변인께 그 성킴 대북한 정책 특별대표 및 다니엘 러셀 그 동아태 차관보가 미국이 북한과 양자회담을 개최할 의사가 있는지 그런 취지의 발언을 했는데 그거 관련한 그런 질문들이 있었거든요. 거기 답변을 보시면은 그 상당한 부분 많이 해결될 것이죠. 조승호 기자께서 저한테 질문하신 거에 상당한 많은 부분이 해결될 거라고 봅니다. 좀 제가 부연해서 설명드리면은 아무것도 변한 건 없고 그런 회담을 할 계획은 없다. 그렇게 딱 간단하게 미 국무부 대변인이 답변한 바가 있습니다.
조금 전 나왔던 질문과 연결해서 질문 드리면, 저희 정부도 지금 쿠바 미수교 상태인데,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미국과 쿠바 간의 외교관계 정상화 결정이 저희 정부의 대쿠바 정책에도 변화의 계기가 될 수 있는 것인지 궁금한데요.
<clears throat> 우리 정부는 이념과 체제를 초월해 모든 국가와의 관계 정상화, 또한 협력 증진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우리 정부는 쿠바와의 관계 개선 노력을 경주 중에 있습니다. 이번 미 쿠바 간 관계 정상화 합의 발표는 한 쿠바 관계 개선을 위한 환경 조성에 긍정적으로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질문, 예, 질문하십시오.
서울신문 한재희 기자입니다. 러시아에서 재정위기가 계속 심각해지고 있는데 혹시라도 외교부에서는 그것이 우리나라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 뭐 미리 대응하거나 대비하고 있는 게 있으신가요?
저희도 뭐 언론을 통해서 러시아의 경제 상황이 안 좋아지고 있다는 점에 대해서는 주목하고 있고, 저희 외교부도 뭐 그러한 경제 상황, 러시아의 경제 상황 및 러시아의 경제 상황이 세계 경제에 미칠 영향 등에 대해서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그거는 우리 경제당국, 기재부 등 경제부처에서 조금 더 관심을 갖고 깊이 들여다보는 사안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더 이상 질문이 없으시면 이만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